청주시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문화제조창 소회의실에서 온 가정이 누리는 꿀잼 명품 복지를 주제로 오월호 청주시민신문 부서 간 기획협업회의를 처음 열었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청년정책담당관, 복지정책과 등 복지 관련 부서 십여 개 팀 실무자들이 모여 오월 가정의 달에 맞는 콘텐츠를 논의했습니다. 이들은 임산부부터 아동, 청소년, 청년, 중년, 노인 등 다양한 연령층이 알아야 할 생애 전주기 복지 시책과 제도 등을 기획 편집해 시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김종선 공보관은 향후 부서 간 기획협업회의를 정례화함으로써 부서의 관심과 협업을 이끌고 시민과 직원 모두에게 사랑받는 청주시민신문을 만들겠다 고 강조했습니다. 청주시가 발행하는 청주시민신문은 청주시의 주요 정책과 생활, 문화 등 다양한 정보를 시민에게 알리는 소식지다. 아파트, 다중집합장소 등에 이십칠만 삼천 부를 매월 배부하고 있다. 내외뉴스통신 최중호 기자입니다.